세라젬 마스터 제품을 온 가족이 충분히 체험하고 결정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세라젬 홈체험 서비스를 소개합니다. 세라젬 홈체험 서비스는 다음과 같은 절차로 이루어집니다. 스텝 1. 서비스 신청. 세라젬 홈체험 서비스는 세라젬 공식 홈페이지에서 온라인 신청이 가능하며 고객센터를 통한 전화 신청도 가능합니다. 스텝 2. 설치. 전화 상담 후 헬스 플래너가 고객님 가정에 방문하여 제품을 설치하고 홈체험 서비스와 제품 사용 방법에 대해 안내해드립니다. 스텝 3. 홈체험 및 기간 중 해피콜. 고객님이 더욱 편안하게 체험하실 수 있도록 홈체험 서비스 기간 동안 두 번의 해피콜을 진행합니다. 전문 헬스 플래너가 고객님께 연락하여 효과적인 체험 방법을 안내해드리고 고객별 맞춤 상담을 진행합니다. 스텝 4. 구매 여부 결정. 홈체험 서비스 이용 후 구매를 결정하실 경우 홈체험 서비스 배송료 10만 원을 100% 환급해드립니다. 계약 시 홈체험 기간 사용하신 제품은 회수하고 새 제품으로 설치해드립니다. 홈체험 서비스 이용 후 미계약 시에는 추가금 납부 없이 체험 제품을 회수하여 드립니다. 세라젬 홈체험 서비스 기간 동안 집에서 가족이 함께 충분히 체험해보신 후 결정하세요. 좋은 삶의 시작, 세라젬 홈체험 서비스로 시작하세요.